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 우리 케이피엠테크라는 종목을 우리 다 같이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최근에 굉장히 큰 급등을 한 종목이에요. 자, 주봉상 보시면 어느 정도 급등했는지 보이시죠? 예. 자, 제가 차트를 한번 처음부터 한번 열어봤어요. 상장이 됐을 때부터예요. 지금 이때 상장됐죠? 그러면 지금 어때 보이세요, 여러분들? 주가 자체가? 보시면 이번에 거래량이 좀 달라 보이지 않나요? 지금의 거래량이 주봉인데 여기의 거래량과 여기 있을 때 급등했을 때의 거래량, 여기 급등했을 때의 거래량 어때요? 현저히 차이가 있어요. 그쵸? 현저히 차이가 있어. 거래량이 굉장히 커졌어요. 그럼 뭐다? 올리고자 하는 힘이 굉장히 큰 거예요. 그런데 지금 자체는 여기 저항을 받는 거예요. 이 부분에 저항을 받아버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 확대를 해보면 굉장히 큰 윗꼬리를 남겼어요. 지금 상태는. 그래서 지금의 주가를 이제 좀 반등을 하기 위해서는 어떤 걸 봐야 되냐면 여러분, 일봉, 우린 눌림목을 여기서 봐요. 눌림목이라는 걸 여러분 알아야 돼요. 눌림목은 뭐다 여러분? 제가 항상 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양봉의 절반을 눌림목이라고 해요. 그리고 주봉상 눌림목은 이 정도. 그리고 여기에 절반을 또 지지해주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와요. 보시면 그런데 여기서 터지고 나서 거래량 자체가 점점 줄어들고 있죠. 이거를 눌림목 구간에서 나타나는 현상이에요. 일봉상 보셔도 일봉상 우리 눌림목을 만들려면 이만큼 양봉의 절반. 대략적인 눌림목 구간이네요. 그쵸? 오늘 좀 약간 이탈을 하긴 했지만 대략적인 눌림목 구간이에요. 그래서 지금 4,050원 정도, 주봉상은 얼마? 지금 3,650원 정도를 잘 지지를 해주면 좋은데, 자, 여기 3,650원을 한번 그어보면 여기에요. 여기까지는 한번 빠질 수는 있지만 여기서 잘 지지를 해주면서 반등이 나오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한 번 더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이게 반등 시점 우리 찾아야 되는데, 반등 시점을 찾기 위해서 우리는 분봉을 보는 모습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 분봉을 보려는 노력을 가지셔야 되는데, 자, 분봉이에요. 자, 케이피엠테크가 상승을 이렇게 쫙 했죠. 이렇게 하고 400%나 상승했네요. 그쵸? 14일부터. 그리고 이제 눌렸어요. 눌리는 가운데 지금 어때요, 여러분? 어때 보여요? 맞아요. 이런 횡보 구간을 가져가고 있어요. 더 확대를 해볼게요. 확대를 했어요. 지금 이렇게 이게 보면 하방 추세잖아요. 이게 하방 추세인데 하방 추세를 거스르는 에서 하방 추세가 진정이 되고 이 횡보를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어때요? 전혀 거래량도 없이, 그쵸? 그냥 횡보만 하고 있어요.
그럼 지금 얘는 뭐예요? 지치게 만드는 구간이에요. 지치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우리를 막 지치게 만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어떻게 보면 다시 한번 지워볼게요. 자, 잠깐만요. 이렇게 그러면 다시 그어줄 수 있겠죠. 뭐 확대를 해볼게요. 이렇게 이만큼 확대를 했어. 그러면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 이 부분, 예, 잘 횡보하면서 이제 이런 게 나올 거예요. 이런 식으로 한 번씩 매집봉이 나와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죠? 매물 확인하는 이런 흐름이 나와요. 그런데 더 큰 흐름이 한번 나와야 돼요. 여기서 빵 하고 터져줘요. 만큼 이런 게 터져주면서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오는 구간이 있어요. 이렇게. 그럼 이때가 뭐다? 아, 턴하는 구간이구나. 보시고 이렇게 했다가 한 번 더 눌려줄 수도 있어요. 그러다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을 잘 확인해야 돼요. 그래서 지금 케이피엠테크는 아직까지는 괜찮은 구간이고 나쁘지 않으니까요. 대신 뭐다? 이거예요. 이탈하면 손절 자리는 잘 만드셔. 여기를 손절로 잡던지 여기를 손절로 잡던지 손절가는 꼭 잡고 들어가셔야 돼요. 잡고 대응을 하셔야죠. 여러분들 주식은 대응이에요. 대응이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대응하시면서 이런 흐름 보시면서 여기서 반등의 흐름이 나온다. 그러면 따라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구간이에요. 예, 이상으로 케이피엠테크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눌림목 요거 잘 공부해 보세요. 감사합니다.